다들 목이 아픈가 보다 소리를 질러. 질문 뽑아오기만. <laughs> 자, 취향. 평소 보리차 같은 연한 아메리카노를 마시는데 혹시 바뀐 점이 있나요? 인스타 게시물 커피색이 진해 보여요. 했는데 제가 항상 마시는 게 있어요. 그 스타벅스 디카페인 벤티 샷 두 개만 넣어서 주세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진짜 물 마시는 것처럼. 그리고 막 심장이 뛸 일도 없고 디카페인이다 보니까 디카페인이라고 해서 카페인이 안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 그쵸? 다 알고 있었구나. 제가 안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배신 느꼈거든요. 디카페인 오케이. 아무튼 하나 더. 바글바글 서있지만 가깝게 보는 스탠딩석. 네. 멀지만 편하게 앉아서 볼 수 있는 좌석. 이걸 고르라고 하네요. 취향. 와. 스탠딩석 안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콘서트랑 이런 거 보면은 맨날 앉아서 봤으니까 한번 스탠딩석을 한번 그 체험해보고 싶어요. 왜 안 돼요? 힘들어서요? 왜, 왜, 뭐 옆에 있는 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부대끼고 막 그러면 좋잖아요. 안 돼요? 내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 본인이다. 돼요? 굉장히 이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어, 흰색. 추억. 에리를 좋아하는 백현이 학창시절로 돌아간다면 에리와 짝꿍을 하고 싶은지, 에리를 마음 편히 지켜볼 수 있는 에리의 근처 뒷자리를 알려주세요. 궁금해. 아니, 이거 에리를 마음 편히 지켜볼 수 있는 에리의 근처 뒷자리, 이거 좀 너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계속 뒤에서 이거, 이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냥 우리 짝꿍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짝꿍 해가지고 이제 그 여기 선 그어놓은 다음에 어? 이거 넘, 물건 넘으면 내 거고 뭐 그런 것도 하고 어때요? 자다가 옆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게 더 낫죠? 뒤에서 계속 이렇게 <laughs> 이렇게 지켜보는 것보다 첫 번째가 더 낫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리 애기들이라도 약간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는 부담스럽다. 알겠습니다. 자, 알쓸 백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오늘은 생일 파티잖아요. 어, 생일 파티 하면 뭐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지금부터 파이, 네? 보고 싶다고요? 먹고 싶다고요? 아, 자, 여기 계신 분들이 케이크 일단은 어, 케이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 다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한번 케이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